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비오는 날 보다 안전하게 주행하시기 위해 전방 시야확보 잘 되어야 되잖아요. 앞유리에 맺혀져 있는 빗방울로 인해 시야확보에 어려움이 있다면 와이퍼 작동을 해 주셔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와이퍼를 작동해야 하며 와이퍼 교체할 시기가 되었다, 와이퍼를 어떤 식으로 쉽게 교체할 수 있는지와 와이퍼 작동법과 와이퍼 쉽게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다. 이 영상이 당신이 비오는 날 안전하게 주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면 그냥 보지 말고 대발아, 나도 비오는 날 안전하게 와이퍼 교체하는 것과 작동하는 것 둘 다 배웠어 라고 댓글 한 줄 남겨놔 주시면 감사하겠다. 일단은 사이즈가 맞는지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 그때 우리가 삼백오십이 길었다 그랬어. 이게 제일 작은 거지?
어.
삼백오십 맞네. 삼백오십 밀리미터. 이건 나도 신기하다.
손이 잘 덮개가 있어?
음. 그래? 음, 덮개가 있어. 이건 뭐 제품마다 다르니까 회사마다. 딸깍, 딸깍. 음.
비오는 날 보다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와이퍼 작동법 꼭 알아야 되는데요. 누구든지 일 분만 투자하면 얼마든지 보다 쉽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다. 그럼 지금부터 비오는 날 주행에 꼭 필요한 와이퍼 작동법 설명드리도록 하겠다. 핸들 앞에 보시면 똑같이 생긴 레버가 좌우로 있는데 우측편을 보시면 와이퍼 작동 레버가 있어요. 앞유리창과 똑같이 생긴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프론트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이시죠? 앞유리창을 닦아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뒷유리는 리어라고 적혀져 있는데 보통 해치백 또는 에스유브이 주로 달려 있다. 이 차량처럼 대발이 차량은 해치백이 아니라 승용차이기 때문에 리어, 뒷유리 닦아주는 와이퍼는 없다. 미스트, 수동으로 한번 앞유리 맺혀져 있는 빗방울들을 제거해 줄 수 있고, int, intermittent의 약자인데요. 간헐적으로 설정한 시간에 따라 작동을 하는 거예요. 로우, 저속으로 작동을 하는 거죠. 하이, 고속으로 작동하는 거죠. 비가 많이 내리는 날 전방 시야 확보를 하기 위해 저속과 고속, 자신의 원하는 상황에 따라 맞추어 사용하시면 된다. 비가 적당히 내리거든 intermittent 사용해서 안쪽에 보시면 아이엔티, intermittent의 약어가 적혀져 있죠. 그러면 세기를, 민감도를, 시간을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 오토 차량도 마찬가지로 달려져 있는 빛 센서가 맺혀져 있는 빗방울의 양을 읽고 민감도를 설정해 주면 설정된 민감도에 따라 와이퍼가 고속, 저속으로 움직이게 된다. 그렇지만 와이퍼가 너무 정신 사납게 자주 왔다 갔다 거리면 오히려 전방 시야 확보하려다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 고로 자신이 운전하는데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맞춰서 사용하는 것이 좋다. 와이퍼 레버를 몸쪽으로 한번 당겨보면 이렇게 워셔액이 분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출발하기 전 앞유리에 오염된 이물질들이 부착되어 있는 관계로 시야 확보에 어려움이 있다면 와이퍼 레버를 안쪽으로 한번 당겨주시면서 분사된 워셔액을 통해 고착되어 있는 먼지와 이물질들을 쉽게 제거할 수 있다. 단, 와이퍼 고무 부분이 손상될 수도 있다. 안전운전을 위해 앞유리에 맺혀져 있는 빗방울들을 쉽게 제거하기 위해 와이퍼 작동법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비가 많이 내리는 날 보다 안전하게 주행하기 위해 와이퍼를 꼭 사용하시길 바라고, 와이퍼가 교체할 시기가 되었다면 교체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께서 꼭 셀프 교체 해 보시길 바란다. 이 영상이 당신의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었다면 그냥 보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린다. 좋아요.